나 안경이 졸라 싫어.
야, 오늘 바다 봐봐. 야, 색깔이 달라, 어제랑.
안경 닦기.
역시 스노클링은 아침에 해야 돼.
아니, 아침에 하지 마. 졸려.
어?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서 잠을 좀 깨.
한 오후 1시까지는 자야 돼.
아니, 그러면은 물이 너무 뜨거워져서 안 돼.
응?
물이 막 온천물이더라니까. 뜨겁더라니까. 막 더워, 막.
뜨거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물고기는 또 엄청 커. 왜 그러지?
그거 잘 사.
오, 잘 살아.
<laughs> 왜 잘 사?
따뜻한 물에서 사는 애들인가 봐. 왜? 아파? 조금 기다려, 조금.
죽을 것 같아요.
죽어.
안 죽어요. 응. 안에 먹는 걸 보면 저게 심하게 다치긴 했어, 지금. 이제 먼저 가. 아, 이게 화면이 없어진 것 같아도 약간 보여.
아침엔 오믈렛이.
미세하게. 미세하게 보여.
아침엔 오믈렛.
아침에 자꾸 꺼지는데 안 꺼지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계속
계속 클릭해야 되잖아.
해.
왜냐면 저 꾸야들은 이거를 자꾸 누른다고 잘 몰라갖고 촬영을. 근데 여기 앉아야지. 나 여기 이러고 앉을래. 이렇게 의자 하나 달라고 그래. 야, 풍경 봐봐. 너무 비현실적인 풍경이야.
완벽한.
야, 이거 봐봐.
모델 하나였어.
야, 이거 너무 멋있다, 여기. 이거 아빠한테 보내줘야 되겠다. 이거 너무 멋있다, 여기. 이것 때문에 여기로 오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아침을 사 먹어도 돼. 근데 아침부터 여기를 와야지. 왜 그래? 아파서 못 먹겠어?
손목 떨리는 것도 이제 겁나 아파.
그 정도야?
어.
병원 가야 되겠는데?
뒤질 것 같아.
어?
죽을 것 같아.
병원 가야 되겠는데?
오빠 비둘기 막 떨어지네.
한번 레몬 요거 같이 요거 한번 줘볼까?
아, 그걸 왜 버려? 엄마.
갈라맛이 왜 다 줘? 이거 엄청 좋은 거야.
엄마가 진짜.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즙 짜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이게 되게 레몬물 같은 거야.
노맛. 뭐지?
아, 이게 여기 앞에 있는 건 되게 가까이 잘 나오는데 멀리 있는 거는 잘 안 나오는구나. 와.
날씨가 너무 좋다.
따따키마스.
응? 잘라줘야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유, 손을 못 써갖고 어떡해. 응? 불편해갖고. 어떻게 팬티는 혼자 입을 수 있어?
왜겠지?
야, 니 먹는 줄 알고 저 몰려온다. 팬케이크 잘라갖고. 응? 응?
팬케이크 안 먹고 팬케이크 먹는데.
아유, 풍경이 너무 멋져. 이거 한 번만 해줘. 어, 병아리다.
어?
저 병아리 또 있다.
이 조각상은 수입 상품 반란이나 블로그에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병아리 소리 나. <laughs> 빨라. 어, 근데 멀리는 안 가네? 오, 빨라, 빨라, 빨라. 가자. 옷 갈아입으러 가자. 너는 그럼 옷 안 갈아입어도 되네. 너는 핀을 챙겨.
블로그, 블로그.
핀을 챙겨.
나?